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운동 영상은 이제 골반 교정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골반을 이제 첫 번째 시간에는 골반이 옆으로 틀어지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골반을 이 앞뒤의 움직임, 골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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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앞뒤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골반이 앞뒤로 틀어진 걸 확인하는 방법은 내가 좀 남의 도움을 좀 받으셔야 돼요. 자, 내가 이렇게 섰을 때 내 엉덩이 밑 라인, 이 밑 라인을 보셨을 때 한쪽은 뭔가 내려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위쪽은 위로 올라가 있는 이런 상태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일단은 이제 내려간 쪽은 골반이 뒤쪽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 올라와 있는 거는 오리 엉덩이처럼 얘들이 골반이 앞쪽으로 이렇게 경사져 있는 거예요. 요거를 교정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왼쪽 골반은 뒤쪽으로 빠진 거고 엉덩이가 처져 있는 쪽, 오른쪽은 골반이 앞쪽으로 된 상태고 골반이 엉덩이가 위로 좀 올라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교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로 여기는 뒤쪽으로 빠진 경우에요. 자, 허리를 세우고 내 다리를 좀 높이 이렇게 들어줄 거예요. 무릎을 들어준 상태에서 자, 내 손으로 얘를 막아줍니다. 막아주고 내 무릎의 힘을 방향은 이쪽으로. 자, 좀 강하게 한 50%에서 60% 정도의 힘으로 쭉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 손으로는 자, 저항을 계속 해줘야 되겠죠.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 빼고 후, 그치? 다시 자, 밀어줍니다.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엉덩이가 앞쪽으로 경사지면서 엉덩이가 위로 올라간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자, 무릎을 동일하게 구부린 상태에서 내 손을 이제 여기서 막을 거예요. 여기서 막고 내 무릎의 힘의 방향은 이쪽으로 힘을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허리 세우고 그대로 밀어줍니다. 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 빼고 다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내가 골반이 맞아 들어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횟수는 한쪽당 4번에서 한 5번 정도, 여기도 4번, 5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